해볼게요.
다른 게임 하는 건가? <laughs> 다른 네네.
친구 초대 됐나요? 아이네 씨?
네네네.
버거니 어떻게 초대하지?
들어갈게요.
버거니 우리 친구가 아니야?
초대해줘.
어? 진짜?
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? 그럼 내가 지금 여기 채팅방 만들어줄게.
색,
인사하세요, 두 분.
네.
우와! 안녕하세요. 고세구님이세요? 우와, 진짜 팬이에요.
징버거님이세요?
우와!
아, 이거 왜 이래?
우와. 친추해도 될까요?
당연하죠.
감사합니다.
혹시 이세계 아이돌 징버거님이세요?
저 아시는구나. 영광입니다.
와, 진짜 유명하신 아이돌이시잖아요.
저 수락해주시면 돼요.
어떻게 수락해요?
아시면서 모른 척 하시네.
진짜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일단 스팀창 키셔가지고요.
네.
친구 탭에서 친구 목록 보기, 알면서 그럼 안 받은 거 맞는데.
찾았어요.
아, 제 친구 주시네. 빨리 초대 부탁드립니다.
좋아해서 장난 좀 쳐봤어요.
아, 진짜. 빨리 초대 좀요.
버거, 버거 뭐 마셨어?
나 커피 마셨어.
징버거 안 뜨는데요?
<laughs> 네, 졸릴까? 아, 뭐래, 친군데. 아, 저 친삭했어요?
아니요? 수락 받았는데 왜 안 뜨죠?
뒷삭했네, 뒷삭.
다시 방 파볼게요.
근데 내 목록이 안 뜨지?
저도 안 떠요.
<laughs>
친구 맞아요?
온라인이신 거 맞으세요?
아, 저 숨었음.